목적이 이끄는 삶 7. 모든것이 존재하는 이유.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주는 모든 것을 그의 목적을 위해 만드셨다. 잠언 16장 4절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 존재한다. 우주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우리를 포함한 모든 것이 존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의 영광을 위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 그분 스스로이시다. 그분의 본질이며 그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리는 것이고 광채를 발하는 듯한 장엄함의 모습이며 그분의 능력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분의 임재를 느끼게 하는 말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선하심의 표현이고 그분의 본질적이고 영원한 속성이다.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에 있는가? 주위를 둘러보자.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이 어떠한 모양으로든 그분의 영광을 나타낸다. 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생물체에서부터 거대한 은하수에 이르기까지 태양과 별, 바람과 계절 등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자의 영광을 나타낸다. 우리 주변의 자연에서 우리는 능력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또한 각양각색의 다양함을 즐기시고 아름다움을 사랑하시며 지혜로우시고 창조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라고 말한다. 역사를 통해 하나님은 각기 다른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가장 먼저 에덴 동산에서, 그리고 모세에게, 그 후에는 성막과 성전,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현재는 교회들을 통해서 나타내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은 때로는 불꽃과 구름으로, 때로는 천둥 또는 연기로, 그리고 때로는 밝은 빛으로 나타난다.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필요한 모든 빛을 충분히 공급한다. 성경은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라고 계시록 21장 23절에는 증거하고 있다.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장 잘 나타난다. 세상에 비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성을 분명히 반영하고 있으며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는 어둠 속에서 보는 것처럼 불명확하게 느끼던 하나님의 존재를 분명히 알게 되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라고 말한다. 즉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이해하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하고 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의 영광은 그분의 본래부터 소유하고 계신 것이다. 그것은 그분의 본성이시고 그 어느 누구도 태양이 더 밝게 빛나도록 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어떠한 것도 더할 수 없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깨닫고 존귀하게 여기며 선포하고 찬양하며 나타내고 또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명령받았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계시록 4장 11절 말씀. 우주 전체에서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 단 두 가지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했는데 그것은 타락한 천사 악마와 우리들 인간이다. 모든 죄의 뿌리는 우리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것에 있고 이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교만한 반역이고 사탄이 타락하고 우리가 타락하게 된 원인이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우리의 영광을 위해 여러 가지 다른 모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삶을 통해 하나님께 합당한 분량의 영광을 돌리지 못했는데 이것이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죄인 동시에 가장 큰 실수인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고 말씀하신 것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고 목표가 되어야 한다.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라고 고백하고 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당신의 목적을 이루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우리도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데 피조물이 그 목적을 달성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다. 새들은 날고 노래 부르고 집을 짓고 하나님이 뜻하신 새다운 활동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심지어 개미도 그것이 만들어진 목적을 성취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하나님은 개미는 개미가 되도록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되도록 만드셨다. 그래서 위대한 순교자인 성 이레니우스는 하나님의 영광은 인간이 온전히 살아가는 그 자체다라고 말했다. 여러 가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지만 그 모두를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5가지 목표로 요약할 수 있다. 첫째, 우리는 예배를 통해 영광을 돌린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첫 번째 책임이다. 하나님 그분을 즐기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다. C.S. 루이스는 그를 찬양하고 우리에게 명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즐기라고 초대하신다 라고 말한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동기가 의무감이 아닌 사랑, 감사, 그리고 즐거움이길 바라신다. 존 파이퍼는 우리가 그 안에서 만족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크게 나타난다라고 말한다. 예배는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상이다. 예배는 하나님을 즐기고 사랑하며 우리가 그분의 목적에 맞게 사용되도록 그분에게 드려지는 삶의 모습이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예배가 되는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너의 온몸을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것을 하는데 사용하라 라고 말씀하신다. 또한 우리는 다른 믿는 사람들을 사랑함으로써 영광을 돌린다. 거듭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에게 속하고 하나님의 가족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요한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라고 요한일서 3장 14절에 말하고 있다. 바울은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고 서로에 대한 사랑을 말하고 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두 번째 중요한 책임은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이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요한복음 13장 34절에 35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영광을 돌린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온전한 성숙함에 이를 때까지 자라나기를 바라신다. 그것은 어떤 모습일까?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방법이 예수님과 같아지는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비슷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더 많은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주의 영이 우리 안에 역사할수록 우리는 점점 그와 같아지고 그의 영광을 더욱 드러내게 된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부터 하나님은 새로운 삶과 새로운 본성을 우리에게 부여하셨다. 그리고 이것을 기초로 해서 이 땅에서의 남은 삶 동안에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을 계속 변화시켜 가기를 원하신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빌립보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의 은사로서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재능, 은사, 기술, 그리고 능력을 주셨다. 우리가 갖춘 모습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그 능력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을 도우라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를 도울 수 있도록 그 능력을 허락하셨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은 아주 다양한 은사들을 너희들 각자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것을 잘 관리하여 하나님의 너그러우심이 너희를 통해 흐르게 하라. 다른 사람을 돕도록 부름받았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온 힘과 에너지를 쏟아 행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10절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에 대해 말함으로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당신의 목적이 비밀에 묻혀있기를 원하지 않으신다. 우리가 진리를 안다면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를 원하신다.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서 그들의 삶의 목적을 발견하도록 돕고 그 영원한 목적지에 갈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은 아주 크나큰 특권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하나님의 은혜로 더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데려오면 올수록 하나님은 더 많은 영광을 받으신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남은 삶을 살려면 우리 삶의 우선순위, 많은 계획들, 인간관계, 그리고 그 외 모든 것이 바뀌어야만 한다. 그것이 가끔은 쉬운 길 대신 어려운 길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할 것이다. 예수님도 이 점 때문에 갈등하셨다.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아시고 이렇게 울부짖으셨다. 지금 내 마음이 민망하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2장 27절 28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림길에 놓이셨다. 과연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아니면 뒤로 물러나서 편안하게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 것인가? 마찬가지로 우리도 같은 선택의 길에 놓여 있다. 스스로의 목표, 안위, 그리고 기쁨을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남은 삶을 살 것인가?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을 하리라. 라고 요한복음 12장 25절에 말씀합니다. 이제 남은 삶에 대한 생각을 정리할 때가 왔다. 누구를 위해서 살 것인가? 우리 자신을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살 것인가? 하나님을 위해 살 힘이 과연 우리에게 있는지 궁금할 수도 있다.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가 일단 그렇게 하기로 선택하면 당신을 위한 삶을 사는 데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신 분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가깝게 알아감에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기적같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남은 삶 동안 그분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을 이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 엄밀한 말에서 그것이야말로 삶을 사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 외의 모든 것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뿐이다. 진정한 삶은 스스로를 예수님께 완전히 헌신할 때 시작된다. 이것이 확실하지 않을 때는 그저 믿고 받아들이면 된다. 성경은 이렇게 약속하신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제안을 받아들일 것인가? 첫째, 믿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의 목적을 위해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을 믿으라. 우리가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믿으라. 우리가 영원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을 믿으라. 하나님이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을 믿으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우리가 과거에 무엇을 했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믿으라. 둘째로 받아들이라. 예수님을 삶의 주인과 구원자로 받아들이라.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받아들이라. 우리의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힘을 부어주시는 성령을 받아들이라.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 그 아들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누구나 온전하고 영원한 삶에서 모든 것을 누린다. 라고 요한복음 3장 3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 글을 읽고 있든지 나는 당신이 지금 고개를 숙이고 당신의 영생을 바꿔놓을 기도를 조용히 하기를 원한다. 예수님, 나는 당신을 믿고 당신을 받아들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지금 하라. 당신이 그 기도를 진심으로 했다면 축하한다. 하나님의 가족이 된 당신을 환영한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대해 가지고 있는 목적을 발견하고 그 목적을 따라 살 준비가 되었다. 나는 당신에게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라고 권하고 싶다. 다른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모든것은 그분을 위한 것이다. 삶으로 떠나는 질문입니다. 하루 일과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 의식해야 하는 부분은 어디인가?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으리로다. 아멘. 목적이 이끄는 삶 일곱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모든것이 존재하는 이유였습니다.